콩, 콩콩이가!
아이씨.
항우, 여기 웬일이요?
아니요! 난 지금 구경, 마실 나왔어!
항우, 이 다리를 넘지 마시오.
곶감이 먹고 싶구려! 알겠소! 내 절대 그곳에 가지 않으리다!
제가 여기 지키겠소이다.
예, 착하게 말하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요. 이 다리를 넘지 마시오.
내가 꼭 약속하겠소! 내가 그 다리, 그 다리는 절대 가지 않겠소.
제가 이 다리를 지키겠소이다.
내 달콤한 곶감만 먹으러 나온 것이오. 오해하지 마, 마시오!
알겠어, 알겠어.
뭘 쳐다봐?
아!
옷 안 입고 다녀?
노비, 노비 권력장님?
뭐해? 뭐해?
누가 금방 수영을 해서 다리 밑으로 지나가는 걸 봤소이다. 저기, 누군가
누구요?
내가 방금, 어, 내 눈에는 거지 한 마리와 노비, 아, 거지 한 마리와 무수리 한
봤소이다. 네, 방금 봤소.
저게, 저게 황후요,
마리와 내,
아!
도둑이요.
내 시로 확인했어.
다리가 다리가 있어!
요, 내 다리를 건너지 말라고 하였을 텐데.
아니,
아니, 여기, 여기가 어딘지 몰랐사옵니다.
우리 황후마마가 도둑으로 전직을 하였어.
어, 여긴 또 어디야?
저, 저게 무슨 복장이요?
여기가 어딘지 몰랐사옵니다.
아니, 황후마마.
아니, 황후마마 왜 도둑이
와.
아니, 왜 도둑이 되었사옵니까?
되었어?
무슨 소리냐? 내 취미가 오토바이니라.
아니, 도둑이 되었지 않습니까,
아니,
모함하도다!
황후마마.
할매시요.
황호가 하이바를 쓰고 있어.
절대 왕에게 말해선 안
아니, 이럴 수가.
황후마마.
된다!
하이바!
이게 어찌 된 일이요?
그 외국 문물이요?
아주 맨날, 맨날 세자 타령. 맨날!
아니, 아, 아니, 잠시만요. 아, 저는 관심이 없다고요. 당장 엽전, 엽전 한 전.
이북의 내시, 저 다리를 건너지 말라고 하였소, 내가.
아니, 다른 다리 없는 것도 억울한데 이 다리도 건, 건너지 말라.
당장 뒤로 가시오. 이북의 내시, 가서 상궁의 목을 가져오면 내가 자네에게 권력을 주겠네.
네. 아이고,
상궁의 목이라였느냐? 상궁이 누군지 알고.
못생기네요.
나니까 봐줘. 제발.
음.
잡지 마. 없단 말이다.
때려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오.
여기 있다! 내 이전!
목숨이 없단 말이다.
너만 잡으면 권력을 얻을 수 있어.
음.
목숨이 없단 말이다!
권력의 맛이구만.
어디 갔냐?
좋은 생각이 없다. 어, 안녕하시오!
뭐라고 했지?
안녕하시오! 어, 이곳이 좋은 생각이 없다라고 하옵사옵니다.
좋은 생각이 뭐라고? 좋은 생각이 없구나.
좋은 생각이 없다 하옵사옵니다.
별거 아니구만, 이거.
어, 지금, 지금 이거 궁인의 물품이 그거 아닙니까? 제, 제, 재단 물품 아니, 아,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고 오겠사옵니다.
일로 와보게.
예?
네, 자네 직업을 노비로 변경하겠다. 불만 있는가?
아닙니다. 불, 불만 말입니까?
있는가?
있을 리가 없지, 없, 없지 않습니까?
그럼 앞으로 너는 노비라네.
자네, 내 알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는가?
당신의 신분이 상승할 것에. 어떻게 탐나는가?
그래봤자 노비야!
널 내 오늘 밤에 나이, 내, 내 침실에 초대하도록 하겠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될 텐데.
권력자님! 권력자님!
왜 그러느냐.
여기! 그, 당국이랑 이상한 애가 뒤편에 숨어서 들어가고 있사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될 텐데.
아니, 이상한 애란.
그게 무슨 소리요?
고맙다, 내시야. 너를 궁녀로 내가 올려주겠다.
예.
어?
여기 있습니다.
내시는 지금 거짓말을 치고 있소이다.
여기, 여기, 여기랑, 어, 한 명, 아직 거짓말은 보고 계신데.
내시는 거짓말을 치고 있소이다.
거짓말은, 거짓말이 내 눈앞에 보이는,
내시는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오. 지금 내 집안에 속아서 지금 와 뭐야 <laughs> 다른 신기루를 보고 있는 것이오.
어, 잠시만 기다리시오. 잠시만 말 좀 들어보시오. 제가 관상을 볼 줄 아는데, 저 보아하니 턱이 갸름하고 눈동자가 초롱한 것이 당신은 왕이 될 상이요.
아, 그럼,
투명권 발동! 자네는 노비상이요, 노비상! 어디 까불고 있어?
그렇다면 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밤에
아, 나요, 나!
척 보아하니 노비상!
한번 죽, 노비한테 죽어봐라. 이 거지 녀석아. 나는 노비로 거지 백수잖느냐.
대단하시옵니다.
불쌍한, 불쌍.
관상도 봐드렸더니.
아이고.
나라 돌아, 잘 돌아가는구만. 어, 잘못 들어갔다.
어, 안녕.
아주 무서운 자리야.
어,
어? 누구야?
어, 엽전이다, 엽전!
누가 금기의 제단을 넘보았느냐?
나야, 나야, 나야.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실수로 들어간 거니.
아, 열심히 지켜주고 계시군요.
안 돼! 재물이다!
제목.
빨리 접근해, 빨리 접근해, 빨리 접근해.
달라붙어, 달라붙어, 달라붙어.
그냥 전화되기.
아!
아,
마마!
마마.
마마!
호주는 일이 될 줄 알았습니다, 마마.
아하하하. 자, 이리
소녀는
저는 알고 있었사옵니다, 마마.
오거라. 자, 다리를 지키면 뭐 하느냐?
마마,
어디에 있는 것이지?
마마, 저는 믿었습니다.
마마 역시 마마입니다.
아마 완전 오늘 그냥 얼굴이.
아무도 내 권력을 탐하지 못하느니라.
철의 군주십니다, 마마는.
음, 누가 내 권력을 탐하, 탐하려고 하느냐?
철녀. 철녀.
철녀.
난 미친 황후다. 내 이름은 미친, 성은
미친 철녀.
그렇게 알았습니다.
미친이다. 그리고 내 이름은 황후다.
미친 황후.
그래, 난 미친 황후다.
멋있사옵니다, 호가.
호가
음, 그 전까지 너무 착한 권력자들이 너희들의 목숨을 많이 남겨두었던 걸로 알고 있다.
그렇지 않사옵니다.
저는 목숨이 없소이다.
네, 네, 너희들을. 아, 나 이제 이것도 여러분 안 돼.
저는 목숨이 없사옵니다.
다산 정약용이 있다면 미친 황후가 있네요.
제단 근처엔 올 생각도 하지 말거라!
생각, 알겠습니다.
생각도 안 꺼냈습니다.
생각은,
아니, 누가 생각을 한답니까?
저 계집이 생각도 했습니다, 황후마마.
생각은이라까지밖에 말 안 했다.
오, 이게 권력자에는 안 뜨는구나. 오, 씨. 여기서 거지 냄새가 나는데. 음, 확실해.
제가 씻질 못해서 말입니다, 황후마마.
음, 거지 냄새가 난단 말이야? 이 주변에서.
제가 입고에 씻고 들어오겠습니다.
역시!
샤워하고 들어오겠습니다, 황후마마.
역시 거지가 여기 주변에 있었구만!
황후마마, 잠시만 기다려보십시오.
그래, 얘기해보거라.
제가, 아이고, 이거 옷은 어디서 나셨습니까, 황후마마?
한번, 한번 이야기해보거라.
황후마마, 제가 관상을 봐드릴 줄 아는데
죽이십시오.
그래, 관상을 한번 보거라.
어, 보이겠습니다.
내 관상이 어떻느냐?
죽이십시오.
황후마마는, 음, 드릴 말씀이 없네요, 황후마마. 도둑처럼 생겨가지고. 도둑. 하이바가 어디다 버리고 오신 겁니까, 황후마마?
가만두지 않겠다, 이놈 나쁜, 나쁜,
제가 노비의 머리를 치겠사옵니다.
아, 황후마마! 에이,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놈 새끼! 나를 능멸하였다! 가만두지 않겠다!
이대로면, 이대로 있으세요.
신분대로 살게 해주겠다!
따라 참 잘 돌아가는구만.
뭐라 했냐, 궁녀 따위야? 상궁이었나?
칭찬한 거옵니다.
안 되겠네. 다들 한 번씩 내가 다스려줘야겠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사옵니다.
저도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넌 다스릴 게 없으니까 봐줄게.
감사합니다.
자, 어디, 어디, 어디. 건강하고 실한 남정네들 없나?
저는 일단 불합격이네요.
<laughs> 네, 신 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황후마마.
왕이, 왕이 말이야. 음, 별로 그렇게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 음, 어디, 어디
여기가 어디지?
저는 상궁이라.
없을라나? 어, 엄마야.
어, 마마 들어오셨네요.
아이고, 내가 들어오자마자 너가 바로 내 눈앞에 있구나. 네가 바로 내가 찾은 실한 남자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한번 확인해봐야겠구나.
아니, 계속 기다리겁니다, 마마. 아니, 아니,
음, 없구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마마?
음, 확실하게 없다.
확실히 미쳤다, 저녀는.
야, 미친 게 분명하다, 저건.
확실히 없다.
아이고!
끌어내려야 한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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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 아이, 우리 힘을 합쳐야 합니다.
아이구나.
우리 버텨야 하옵니다.
나도 있어, 이게.
힘을 합쳐 권력을 받,
그렇구만.
그러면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저 딴 것쯤이야.
맞아.
흠, 저딴 것이라 하였느냐?
우리가 힘을 합치면 해낼 수 있어.
저딴 것이라니.
저딴 것이라 하였느냐?
가자.
저는 안 그랬습니다.
날 아주 쉽게 보는구나.
저는 안 그랬습니다.
저 네 시가 그랬습니다.
날 아주 쉽게 봐.
네 시가.
내시가 그랬소이다.
제가 가끔씩
내 사실 너의 것을 버린 것이 아니라 보관하고 있었느니라.
나! 아, 아니,
그것도 말, 그것도 냉장고로 말이다.
아니,
마마, 저에게 주시옵소서.
왜, 왜 그게 필요한 것이냐?
아니, 그걸 왜 원하느냐.
상궁!
그걸 왜 원하느냐.
제가 남자가 되기 위해서.
상궁.
이, 이것들이 단체로 미쳤다. 내 거 가지고 왜 다같이 지랄이야.
내 사실, 내 사실 보관하고 있다.
어, 두 개가 있다면?
아니 오늘 오늘 드립이 미쳤나 봅니다.
<laughs> 오늘 다들
다 다들 약한 마마.
가지고 싶구만.
자, 열심히 돌아다녀야 할 텐데 엽전을 많이 모아 세상을 달리 살아야 될 것이 아니겠느냐. 돈이 최고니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래, 한번 아양을 떨어보거라.
오늘 날씨에 맑게 참 맑은 얼굴이시옵니다.
네가 저번에 우리 왕을 한번 끼를 부렸었지?
건
아, 전혀 아닙니다. 제 스타일 아닙니다.
네가 우리 내 남자와
제 차이라.
왕을 모욕해.
썸을 탄다는 이야기를 내가 들었느니라! 들었느니라!
아닙니다. 모함이.
저 기집애의 몸 안에 세자가 있을 수도 있어.
어, 어, 나 이러지 마십시오, 황후마마.
누구느냐? 누구느냐?
아닙니다.
안녕하시옵니까, 마마.
드디어 만났네. 상궁.
냉장 보관을 하고 있다 들었사옵니다.
상궁. 궁녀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것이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요새 바빠가지고.
그래?
이거 드시옵소서.
벌을 받아야 합니다, 마마.
음, 주, 줘보거라. 음. 이게 무엇이지?
뇌물이옵니다.
밀? 먹어지지 않는다! 먹어지지 않는다! 그지 새끼, 내가 너를 보았다. 아까 멀리서부터 내가 너를 보았다. 일리 와보거라.
황후마마!
일리 와보거라.
아,
안 그럼 내가 너한테 가겠다. 일리 와보거라.
아이고, 황후마마, 저는
내가 너를 신분을 정말 상승시켜줄 생각이 있으니 일로 와보거라.
황후마마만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럼 난 점프해서 바로 널 죽일 수도 있지만 이리 따라와보거라.
저를 살려주셨으니 황후마마의 충실한.
한 번이라도 인생 역전을 해서 살고 싶지?
그렇습니다, 황후마마.
따라와보거라.
원놈을 칠것이요.
No!
잠깐만 보십시오.
일리로! 무수리!
잠깐만 있습니다.
무수리답게 한번 무수리 춤을 춰보거라.
무슨 예춤 말하시는 겁니까?
그래! 무수리의 춤을 추, 춰보거라.
황후마마 거짓 광대춤을 보시지요.
자, 내가, 내가 둘 중에 한 명을 죽일 것이다.
아이,
자, 둘 중에 서로, 자, 서로 때리거라. 서로 때리거라.
황후마마 저 친구 다리 싸웁니다.
서로 때리거라. 서로 때리거라.
반역이옵니다, 황후마마.
서로 때리거라. 그렇다. 너도 죽이겠다. 감히 어디서!
아!
다들 가만히 두지 않겠다!
이 궁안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만.
아무도 탐하지 말거라.
저, 저는 그냥 네 시간에 가만히 있겠습니다.
하나의 것이다. 어,
이 모욕 참을 수 없다.
어, 이게 재물인가? 어떡하지? 내가 또 권력을 가져버렸네!
충분합니다. 마마.
마마, 만만해.
이렇게 쉬운데 그전
안 돼.
만만해.
권력자들은 뭐라고 살았던 거지? 음, 권력이 아주 맛있구나.
역시 마마가 되실 줄 알았사옵니다.
아, 자, 나는 이제 권력이 지겹다. 권력을 갖고 싶은 자, 제단 앞으로 오거라.
구라치지 마십시오, 마마.
진짜다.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다. 권력을 갖고 싶은 자, 와보거라.
구, 구라치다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마마.
음, 절대 아니다.
내가 아까 속았는데
난 충성은 건들지 않는다.
건드렸지 않습니까?
그건 나의 실수였다. 확인을 해본 것일 뿐이었다. 와보거라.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리고 내가 보관을 하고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상, 궁, 궁녀?
이미 떨어져 나간 거 지금 의학기술로 붙일 수가 없습니다.
내가 화타를 갖고 있다.
화타,
내가 화타를 갖고 있다. 내 주치의가 너를 분명히 말린 것도 다시 생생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화타를
말린 것도.
어딨어? 잃어버렸네. 인생.
일로 오거라.
어디 있습니까, 마마?
나는 제단 쪽에 있을 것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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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지금은 때가 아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정수가
맛있구나, 맛있어! 하마터면 뺏길 뻔했단 말이야. 아주 위험한 순간이었어. 음, 맛있는 권력, 맛있는 권력. 자, 아직도 주변에 아무도 보이지 않네.
안녕하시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아직도 엽전을 많이 못 모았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엽전을 좀 나눠주겠다. 내가 엽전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느니라.
아닙니다. 필요 없습니다.
괜찮사옵니다.
내 호의를 거절하는 것이냐?
아니옵니다, 아니옵니다, 아니옵니다.
거절할, 거절했구나.
거절합니다.
저 콩을 낫또로 만들어주겠다.
난, 나 또 일본 귀한 음식 아닙니까?
아니, 이럴 수가.
저 콩콩이 녀석을 낫또로 만들어버리겠다.
한번 만들어 보시지요.
왜 나라의 음식을 먹다니.
놈 새끼, 낫또 새끼.
나 또 새끼!
한번 찾아보시지요.
내 너를 꼭 찾아, 찾고 말겠다.
아하.
이거 자꾸 스마트폰이 이렇게 커지네. 응. 이쪽에서 냄새가 나는데, 나 또 냄새가? 아주 부드럽고 밥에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낫또 냄새가 여기서 풍기고 있다. 음, 어디, 어디 숨어 있을까? 권력의 끝을 보고 싶은데 말이야. 이쪽 주변에서 돌고 있는 것일까? 음,
내 이 지옥을 참으리라.
자,
나중에 언젠가 복수를 하고 말 테다.
허, 허허허, 어허허.
마마! 저 녀석의 독백이 미쳤나 봅니다.
내 분명 여기서 형상을 보았다.
내 이 지옥을,
내 분명히 이곳에서 형상을 보았다.
내 이 지옥을 참으리라.
내가 권력에 미쳐 잘못 본 것인가? 음. 음. 엽전이 이리도 이, 리필이 되는데, 어머. 이놈 자식들. 쥐새끼 마냥 잘 숨었구만.
무섭사옵니다, 마마.
난 이제 보이는 것이 없다. 난 이제 보이는 것이 없다.
눈을 뜨시지요.
으아! 오, 음.
무엇에 놀라 싸웁니까?
음. 아무것도 아니다. 단지 너를 발견했을 뿐이다! 단지 너를 발견했을 뿐이다! 이제는 권력으로 봐줄 수 없는다! 이제, 이제 내 목숨 하나하나, 하나밖에 없느니라.
마마, 진정하시지요.
보이는 순간, 보이는 순간 다 모가지가 날아갈 것이다.
마마, 진정하시지요. 마마, 저 진짜 오줌이 마려운데 지금 시프트 키를 못되게 싸웁니다.
난 황후무술이다. 난 사실 무술이 출신이었다. 너넨 내 신분을 몰랐겠지?
나도 무술이다.
뻥이다. 난 망난이었다!
나도 할 수.
망. 아니, 저런 게 어떻게 황후 자리에 올랐대?
난 망난이었다. 난 다 뜯어고쳐.
개망나니.
내 화타, 화타가 누군지 알아? 사실 내 남친이야. 걔가 날 다 뜯어고쳐줬어.
Oh my God.
그렇기 때문에 걔 내 옆에 둘 수가 있는 거지. 너네 몰랐지?
그러면 혹시 인조도 가능합니까?
아마 황제도 모를걸? 내가 다 뜯어고쳤다는 걸 모를걸? 난 망나니 출신이었어. 내 화, 내 화타를 평생 끌고 갈 것이다.
내 이,
나에게 새 삶을 준 내 화타. 평생 끌고 갈 것이다. 하지만 너희들에게 다 말하고 말아버렸네? 알고 있는 애들은 다 죽여야 돼. 이 소문 어디 퍼지면 안 되니까.
무술이야! 황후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이 소문 어디 퍼지면 안 되니까.
내 이 치욕을 참고 있으리라.
다, 다 처리해버릴 거야. 아, 우리 세자에게 미안하구만. 정말 나의 어릴 때와 똑같지만 감히 똑같다고 말할 수가 없더라고. 사람들은 그 아이를 돌연변이라 했지만 나랑 똑 닮은 쌍둥이였다!
Oh my god.
다 알아버린 너희들을 가만히 냅둘 수가 없다.
아, 근데 아까 권력을 뺏어서 저 미친 황후부터 죽였어야 됐는데.
다 너희들을 가만 냅두지 않겠다. 네, 지금 남아있는 딱 두 명 너희들에게 제안을 하겠다.
뭐냐?
그 제안은 바로 권력을 한 명에게 물려주고 가겠다.
말해보거라.
권력을 내 이렇게 쉽게 권력으로 일 등을 하고 싶지 않다?
구라치지 마라!
언제나 반전이 재밌을 터. 영화도 반전이 있는 영화가 잘 되느니라? 내 정말로 두 명!
눈썹 부리지 마라.
내 정말이다!
무술이야!
내 둘 중에 한 명에게 정말로 권력을 주고 가겠다.
무술이야! 저번에, 어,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지 않았느냐?
거짓말이 아니다. 정말이다. 자, 난 재물 앞에 있다.
어! 이겨라! 어딨냐?
잠깐만.
어딨냐?
기회를 주시게. 내가 잘못했네.
어딨냐, 이 미친 황후야. 미친 황후야. 대답해보거라. 한 번쯤은 살려주겠다. 예, 한 번쯤은 살려주겠다, 미친 황후야. 대답이 없는 거야 보니.
황후는, 황후는 이미 죽었지 말입니다.
어? 죽었다고? 콩콩아.
어, 잠깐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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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얘기를 들어보,
콩콩아! 어, 들어보게, 어, 들어, 어, 삼!
아, 잠깐만. 제가, 제가 방금 헛칼질을 했습니다.
음. 어, 알겠다. <laughs> 으, 없는 게 이겼구나. 아, 왜 이리 허탈할고. 끝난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아니. 뭔 놈의 사극에서 제일 나쁜 놈은 다 넷이었다.
없는 게 독하다고.
잃을 게 없는 자식이 제일 무서운 것이었다.
<laughs>
역시 넷인가.
넷이가 이겼구나.
아씨, 내가 다 죽일 수 있었는데.
어.
야, 근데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빨리 먹었냐?
저요, 저 그 안에 숨어 있었어요.
아.
저, 아까 누나 그, 그때 봤잖아요.
와.
언제?
그때, 아, 누나 그, 마지막으로 먹기 전에, 그때 제가, 뭐지? 신속권 쓰고 달렸는데, 버벅, 버벅이어가지고 제가 못 먹은 거거든요, 그거?
아. 아, 야, 아니, 나는 튕겼어, 아예. 난 튕겼었어.
네. 어,
자.
어디로 가요?
자, 여, 자, 여러분, 네. 어떠셨나요? 권력의 싸움. 아주 스피드하게 진행되는 금기의 제단. 제단을 가진 자만이 권력자가 된다. 네. 이렇게 또 상황, 상황까지 만들어서 역할까지 놓은 다음에 진행을 한 건 또 처음이었는데, 어, 신선하게 재밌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의 반응은 댓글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로도, 네, 확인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구독, 좋아요, 네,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화려한 팀의 금기의 제단 후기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